안녕하세요. 삼 단원 규칙과 대응 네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교과서는 오십팔 쪽과 오십구 쪽이고요. 이번 시간은 도전수학 시간입니다. 어, 대응 관계를 탐구해보고 비교해보는 활동을 해보겠습니다. 학습 문제는 대응 관계를 비교해보는 것이고요. 교과서 오십팔 쪽을 펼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슬기는 사각형 조각으로 규칙적인 배열을 만들고 있습니다. 규칙적인 배열이죠. 그죠? 자, 배열 순서와 사각형 조각의 수 사이의 대응관계를 알아보라고 되어 있죠. 그죠? 쉰째, 쉰 번째 필요한 사각형 조각의 수를 구하는 것이 이번 문제의 목표입니다. 그림을 자세히 볼까요? 자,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배열에서 수카드는 무엇을 나타내나요? 수카드가 위에 있는 거죠. 이 여기 있는 수카드들 일, 이, 삼, 사. 이 숫자들은 뭘 나타내는 걸까요? 배열 순서를 나타냅니다. 첫 번째 모양은 이거, 두 번째 모양은 이거, 세 번째 모양은 이거, 네 번째 모양은 이거. 자, 두 번째 질문 한번 볼까요? 규칙적인 배열에서 대응관계인 두 양이 무엇인가요? 자, 질문에 나와 있었죠. 그죠? 배열 순서와 사각형 조각의 수 사이, 조각의 수 사이의 대응관계죠. 그죠? 자, 배열 순서와 사각형 조각의 수, 이 두 양의 대응관계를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모양 보실까요? 첫 번째 모양. 자, 어떤 모양인가요? 그렇죠. 이런 모양이죠. 그죠? 이런 모양. 여러분들 이모티콘에서 우는 모양으로 많이 쓰는 거죠. 그죠? 사각형 네 개를 사용해서 어, U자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배열 순서에 따라서 모양에서 변하는 부분과 변하지 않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한번 여러분들의 생각을 그 표에다가 한번 써보세요. 쓰신 후에 선생님과 한번 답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변하는 부분은 어딜까요? 그렇죠. 밑에 있는 부분이 조금씩 늘어나죠. 그죠? 자, 처음 만든 모양에서 사각형 한 개씩, 한, 한 개씩 아래로 늘어난다. 여기 한 개씩 늘어나고 있죠. 그죠? 이렇게 한 개씩 늘어나고 있고요. 자, 변하지 않는 부분은 어디예요? 네, 위에서 만든, 첫 번째 만든 U자 모양은 변하지 않습니다. 자, 이런 규칙을 찾을 수 있겠죠. 그죠? 이 모양은 처음에서 변하지 않고 밑에 부분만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친구의 생각을 어, 지금 들을 수 없으니까 예시로 한번 같이 볼게요. 자, 가운데 사각형 줄이 한 개씩 늘어나고 있다라고 표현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제일 위에 이거 말고 제일 위에 이 부분만, 아이고 다시요, 빨간색으로. 자, 이 부분만 변하지 않고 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어, 변하는 부분과 변하지 않는 부분을 구분하는 것은 여러분들 생각에 따라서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까 잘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럼 열 번째는 사각형 조각이 몇 개 필요한지 구해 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이렇게 그림으로도 볼 수 있지만 선생님은 표로 보는 게 편해서 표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기가 순서, 제일 위가 순서 카드고요. 그죠? 그 다음에 밑에가 사각형 조각의 수 했을 때 첫 번째 수에는 사각형이 몇 개 있습니까? 네 개가 있고요. 두 번째 수 카드에는 사각형이 다섯 개 있고요. 세 번째 수 카드에는 여섯 개, 네 번째 수 카드에는 일곱 개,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그죠? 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방법은 다른 방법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수카드에는 처음에 여기에 위에 고정되어 있는 이 세 개가 있죠. 그죠? 자, 위에 세 개가 기본적으로 있고 밑에 한 개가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수카드에는 위에 세 개가 고정되어 있고 밑에가 두 개가 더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수카드에는 위에 세 개가 항상 고정되어 있고 밑에 세 개가 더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수카드에는 세 개가 연결되어 있고 밑에는 네 개가 연결되어 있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규칙을 찾아가도 되겠습니다. 자, 규칙을 찾는 방법은 여러분 방법대로 적절한 방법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열 번째는 몇 개, 자, 여기서 규칙을 찾을 수 있겠죠. 그죠? 자, 지금 보면 순서에서 이렇게 갈 때 얼마씩 더해지나요? 그렇죠. 삼씩 더해지고, 그죠? 더하기 삼씩. 그러면 열 번째는 뭘까요? 열 번째 수카드니까 더하기 삼을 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규칙을 찾을 수도 있고, 여기서는 어떤 규칙을 찾을 수 있을까요? 위에 삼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죠? 여기는 변하지 않고요. 어떤 것만 변합니까? 밑부분. 수카드만 밑에 하나씩 더해지죠. 그죠? 수카드만큼만. 이런 식으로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열 번째는 몇 조각이 필요할까요? 열세 조각이 필요하겠죠. 그죠? 그러면 쉰 번째는 이런 규칙을 잘 알고 있다면 쉰 번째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렇죠. 그냥 더하기 삼을 하든지 아니면 이런 방법으로 규칙을 찾아가도 되죠. 그죠? 그러면 쉰 번째는 오십세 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스스로 한번 꼭 규칙을 찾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식으로 한번 나타내 봐야겠죠. 그죠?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까요? 자, 예시를 보면 여러분도 꼭 먼저 식으로 나타내 보세요. 자, 식으로 나타내면 사각형 조각의 수를 네모라고 하고 배열 순서를 세모라고 했을 때 사각형 조각의 수는 더하기 삼만 하면 되죠. 그죠? 이런 식으로 나타내도 되고요. 만약에 예시로 친구가 나타낸 식이 이렇다면 어, 네모 또는 세모 같은 기호를 쓰지 않고 이렇게 써도 틀린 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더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죠. 그죠? 결국엔 똑같은 거죠. 그죠? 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교과서 오십구 쪽입니다. 자, 모양 조각과 수카드를 이용해서 대응관계를 만들어 보면 되겠는데요. 자, 우선은 여러분들은 준비물 구 쪽에 있는 것을 뜯어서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도 똑같이 만들어져 있죠. 수카드가 이렇게 있고요. 수카드, 그 다음에 밑에 육각형 조각이 있습니다. 규칙이 보이시나요? 자, 변하는 부분과 변하지 않는 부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처음에 이렇게 세 개가 있었죠. 그죠? 그 다음에 처음에 또 세 개, 처음에 두 번째에서는 처음에 세 개에서 어떻게 되나요? 오른쪽으로 세 개씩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거를 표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자, 수카드를 놓고 그 다음에 육각형 개수. 처음에 수카드일 때 육, 수카드가 일일 때는 육각형이 세 개, 수카드가 이일 때는 육각형이 몇 개죠? 여섯 개죠. 그죠? 그 다음에 수카드가 삼일 때는 아홉 개, 이런 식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죠? 자, 그럼 여기서 어떤 규칙이 있는 걸 알 수 있을까요? 자, 이 숫자 간의, 이 두 숫자 간의 대응 관계를 보면 맞습니다. 곱하기 삼을 하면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럼 대응 관계를 식으로 한번 나타내 볼까요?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면 모양 조각의 수를 네모라고 하고 수카드의 수를 세모라고 하면 이렇게 곱하기 삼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스스로 어, 이런 육각형 모양의 다양한 규칙을 만들어서 식으로 나타내보는 거를 예를 한 두 가지 이상 한번 만들어 보세요. 두 가지 이상 만들어 보시고 그 다음에 식으로 꼭 표현을 해보세요. 자, 연습이 꼭 필요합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도전 수학을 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삼 단원을 정리해보는 의미로 얼마나 알고 있나요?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